안녕하세요. 저는 윤호성형외과 대표원장 김신영입니다. 무엇이든 물어보세요의 윤곽수술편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1일 게스트로 출연하게 된 수술방 직원 박미연이라고 합니다. 원장님, 윤곽 3종이 어떤 부위예요?
자, 윤곽 3종은 크게 위에서부터 보면은 광대, 턱, 턱끝까지 다 이야기를 합니다. 많은 분들이 턱만 수술하는 경우도 있고요, 광대만 수술하는 경우도 있지만 동시에 하는 경우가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
원장님, 어떤 분들이 윤곽 수술 효과가 있을까요?
윤곽수술이라는 것은 뼈 수술이니까 뼈가 큰 분들이 효과가 있겠죠.
그쵸.
물론 근육이 큰 분들, 살이 많은 분도 있지만 뼈가 크고 피부가 얇고 근육이 작은 분들이 효과가 큽니다.
저는 교근이 큰가요?
미연씨 같은 경우에 앙 다 물어보세요. 자, 근육도 발달이 돼 있고 턱이 상당히 발달이 돼 있습니다. 자, 정면 보시면 실제로는 크게 보지 않죠. 이유는 사각턱 모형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뼈가 크더라도 좁게 돼 있는 경우가 있고요. 각도가 큰 경우가 있습니다. 각도가 크면 커 보이고 미연씨가 좁으면 작아 보이는 거죠.
음.
근데 옆에서는 보면은 뼈가 보이기 때문에 사각턱이 크지만 얼굴이 작아 보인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원장님, 근데 수술하실 때 항상 채소 박리, 채소 절개 하신다고 하시는데 대체 그게 뭔가요?
그 채소 박리와 채소 절개라는 것은 절개창을 조금 낸다는 것이 채소 절개고요. 절개를 많이 할수록 흉터가 커지겠죠. 물론 윤곽 수술은 입안만 대부분 수술하기 때문에 절개가 많아도 상관없지 않냐고 말하시는데 사실은 적을수록 유리한 게 맞고요.
음,
채소 박리라고 하는 것은 뼈 주위에 골막이라는 것이 단단하게 붙어 있습니다. 저희 우리 갈비 먹을 때 단단하게 붙어 있는 막이 골막인데요. 그 막이 너무 많이 박리되면은 얼굴 처짐이 생긴다고 하는데 그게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음흠,
근데 또 절개 박리를 너무 조금 하면은 뼈를 제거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필요한 만큼만 한다는 것이 채소 박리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네. 원장님, 근데 수술하실 때 신경 근처에 가면은 되게 조심조심 하시는데 그 이유가 뭐예요?
그 이유는, 자, 이 모형 보면서 보시면 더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요. 모형에서 구멍 같은 게 조그맣게 보이나요? 지금 이 구멍에서 신경이 나와서 이 아래 턱 전체의 감각을 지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할 때 턱을 자를 때는 이 신경선을 손상이 안 되게끔 자르는 게 중요합니다.
음.
물론 약간의 감각 저하가 오지만 수개월이 지나면 대부분 다 좋아집니다.
원장님, 피질 절골을 해야 된다는데 피질이 뭐예요?
미연씨, 그때 제가 수술할 때 그걸 깎기 전에 보면 이렇게 갈죠, 그죠?
네. <laughs> 네네.
가는 거 보시죠? 이제 그게 피질절골인데요.
네.
자, 뼈는 크게 세 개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
바깥쪽에 있는 양측 피질, 중간에 있는 수질, 그 중간에 비어있는 딱딱한 뼈 사이에 비어있는 부분이 수질입니다. 거기서 우리 골수라고 들어보셨죠? 피를 만드는 부위죠. 예, 그래서 거기를 냅두고 바깥쪽 부위를 갈아줘야지만 얼굴이 작아집니다. 특히 이 부위에 있는 부분을 깎아줘야지만 정면에서 봤을 때 얼굴이 작아 보이죠. 그래서 피질 절골이 중요한 겁니다.
원장님, 윤곽수술 절개 부위가 어디고 어딜 자르는 거예요?
우선 턱 수술 같은 경우에는 입안으로만 절개하게 되죠. 아래 보인 점막. 광대 같은 경우에는 이 몸통은 입안 절개, 아치라는 부위는 이제 구렛나루 절개를 하게 되죠. 구렛나루에 보이는 흉터는 6개월 정도 지나면 거의 안 보이는 게 특징이고요. 그 다음에 뼈를 어디 자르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사각턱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부위는 귀뒤 사각턱이라는 부위죠. 여기만 자르는 경우도 있고요. 앞턱까지 다 깔끔하게 자르는 것이 돌려깎기, 뒤쪽부터 앞쪽까지 자르게 되고요. 턱끝 수술은 제가 표시한 여기 이런 식으로 혀절골, T절골 그런 방식을 이용해서 턱끝 수술을 해주는 겁니다. 광대 부분은 크게 두 부위가 있는데 아치라는 부위와 몸통이 있습니다. 그래서 몸통에서 한번, 아치에서 한번 절골한 다음에 회전시키고 앞쪽에서 고정시켜주는 것으로 수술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원장님, 윤곽수술하면 그렇게 아프다는데 진짠가요?
미연씨, 실제로 회복실에서 보니까 어떤가요?
그렇게 아프다고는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자, 뼈 수술을 하면 사실 수술할 때는 전신마취를 하기 때문에 통증은 사실 느낄 수 없고요. 자, 수술 끝나고 왔을 때 이제 부기가 부어있으니까 아무래도 압박이 되고 늘어나니까 아픈 거지 뼈 자체가 통증을 느끼는 건 아닙니다.
음.
그래서 수술하고 나서 상처 부위가 아픈 거 말고는 걱정하실 게 거의 없습니다.
원장님, 턱 수술을 하면 2차각이 생기고 개턱이 된다는데 왜 그러는 거예요?
개턱이랑 2차각은 대부분 다 동반이 됩니다. 귀뒷각 부위를 너무 많이 자르면 이렇게 각이 하나 더 생기죠. 이게 2차 각이고요. 개턱같이 각이 없어지면서 얼굴 길어지는 현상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이 안 생기기 위해서는 뒤쪽부터 앞쪽까지 완만하게 이쁘게 잘라줘야지만 2차 각이 안 생기고 개턱이 안 생깁니다. 턱에 많이 자르는 것보다는 얼마나 예쁘게 남기는 것이 턱 수술의 핵심이라 하겠습니다.
원장님, 윤곽은 수술 말고 시술로는 해결될 수가 없나요?
미연씨 말처럼 뼈 말고도 지방이나 근육 부위가 발달되어 있는 경우에는 시술을 통해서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턱보톡스 좋고 윤곽주사 혹은 지방 흡입을 통해서도 얼굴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뼈가 일단 발달되어 있고 CT에서 큰 골격이 보인다고 하면은 윤곽 수술을 해주는 것이 얼굴을 작게 만드는데 가장 효과적이라 하겠습니다.
자, 오늘 윤곽수술편 술방 직원 미연씨를 모시고 진행해보았는데요. 저희 씨 오늘 재밌었죠?
네. 뭐지? 원장님한테 강제로 끌려오긴 했는데 생각보다 재밌는 게 알고 보니까 저도 <laughs> 관종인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윤곽수술편의 김신영 원장이었습니다.
박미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